잠언 4장 10절에서 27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생명의 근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생명의 근원은 내 마음에 있다. 그래서 내 마음을 지키라. 오늘 말씀의 아주 중요한 결론이고 내용입니다. 지혜의 길을 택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구체적인 권면이 뭐냐? 마음을 지키는 거다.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마음을 지킵시다. 마음을 지키라. 오늘 우리가 말씀을 받았어요. 그 말씀을 어디에 담고 가느냐? 마음에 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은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사는 거예요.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뭘 지키라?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난다? 네 마음에서 나온다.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 곳이 어디냐? 마음이다. 우리 마음이 곧 생명과 직결되어 있음을 오늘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어요. 이 마음에 생명의 근원이 있다. 웃으면서 얘기하고 아니면 막 다 양보하고 겸손하게 섬긴다고 하면서도 결국은 멋대로 움직여요? 지 마음 같은 움직여. 다 하겠다고 앞에서 약속하고 철저하게 뭐 그 이상의 어떤 서약을 다 해도 결국은 지 마음이요. 그래서 마음이 아프면 온몸이 다 아픈 거예요. 마음이 힘들면 몸이 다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누워 있어. 몸이 아프고 지쳐서 누워 있는 게 아니요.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서 누워 있는 거예요. 밥 먹자. 안 먹어. 혼자 먹어. 건들지 마. 뭐가 힘들다는 거예요? 맴이 힘들다는 거예요. 맴이 아프다 이거요.
그래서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다. 10절에서 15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뭘 말씀하느냐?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해서. 지혜로운 자의 길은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다. 10절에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해란 말은 네 생명이 오래 간다 이 말이요. 나처럼. 지혜는 우리 삶의 여정에서 곤고함과 실족함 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도록 인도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인생의 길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 말이에요. 내 삶의 길이 어디에 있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다. 11절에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다 이 말이에요. 마음을 지키라 이 말은 내 마음이 그리스도에게서 떠나지 않게 해라. 여러분, 내 마음을 유혹하는 게 세상에 너무 많아요. 돈도 아름다운 옷도. 그 사람이요, 옷을 좋아하는 사람은 장롱에 200벌, 300벌이 있어도 옷가게 가면 눈이 반짝여요. 옷을 좋아하는 사람은. 전자제품 좋아하는 사람은 전자제품 매장 가면 하루 종일 다녀도 피곤하지 않대. 너무 기분 좋대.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책방에 가면 아예 자고 싶어, 살고 싶어. 책이 너무 좋아서. 책 냄새 나면은 맡으면은 막 스트레스가 풀린대. 어떤 분은 책 냄새만 맡으면 스트레스 쌓여. 아이고, 이 책. 어떤 사람 일을 보면 막 피로가 풀려. 어떤 사람 일 보면 아이고야, 이거 다 언제 해결하나 그러는. 어떤 사람 먹는 거 보면 막 그냥 엔돌핀이 돌아. 와, 맛있는 거. 못 먹어도 어떤 사람은 먹어, 먹어, 먹어. 자기는 안 먹으면서 왜? 그 좋대 너무. 여러분은 뭘 하면은 엔돌핀이 돌고 화색이 발하고 기쁨이 충만합니까? 다 있다니까 좋아하는 거.
그게 내 마음을 뺏어간다 이 말이에요. 어디서? 그리스도에게서. 내 마음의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뺏기지 말아라. 그리스도보다 더 좋은 게 없다 이 세상에. 훈계를 굳게 잡는 것이 생명을 잡는 것이다. 생명이 뭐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지혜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불신앙의 길을 단호히 거부하고 멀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14절 보세요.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불신앙의 길, 불신앙의 길로 가지 말라. 사악하다는 건 뭐예요? 사탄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불신앙을 조성하고 불신앙의 마음을 불리듯 일게 하는 이 사악한 자의 길에 가지 말라. 사악한 자는 하나밖에 없어요. 마귀요. 15절 같이 읽을까요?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날지어다. 악인 마귀의 길은 파멸과 어두움으로 이끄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은 아예 생각도 하지 말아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길 거야. 아니, 피하라고 그랬어요. 마귀의 시험을 이길 자 아무도 없어. 마귀의 시험을 이긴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 돌로 떡을 만들어 뭐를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천하를 보이면서 내게 절하라. 너에게 주겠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긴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아, 목사님은 이기잖아요. 저도 흔들려요. 장로님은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 장로님도 헷갈려요. 권사님은 기도 많이 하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뭐가 진실인지 몰라요. 다 시험에는 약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그리스도가 늘 영접되고 주인 되셔야 돼요. 나는 사단이 어떤 시험을 해도 물리칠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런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마 마귀가 총동원해서 그 사람 넘어뜨릴 거예요. 아담 하와를 넘어뜨리듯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을 가진 우리 인간은요, 다 약한 존재예요. 사단의 시험을 이길 수가 없어요.
16절에서 19절 말씀이에요. 여기서는 지혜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해서 말씀했다면은 여기에서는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악인들은 악을 행하는 것을 마치 밥 먹고 잠자는 것처럼 여기고 타인을 넘어뜨리는 것을 즐거워한다. 악인의 길. 악인들은 뭐 한다고요? 악을 행하는 것을 밥 먹고 잠자듯이 한다. 그리고 타인을 넘어뜨리는 것을 인생의 즐거움, 낙으로 여긴다. 그래서 악인들의 양식은 불의와 폭력에 있다. 16절, 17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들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나와 우리 자식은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분이 손 들어보세요. 우리 자식하고 나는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16, 17절 같이 악인처럼 살고 싶습니다. 없죠? 다행이네요. 혹시 또 있으면 어떡하나요? 의인의 길은 점점 밝아지는 아침 햇살처럼 분명하고 선명해진다. 의인의 길. 18절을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의인의 길은 사람들이 처음에 인정 안 합니다. 몰라봅니다. 그런데 뭐요? 점점 밝아진대. 드러난다 이 말이에요. 아침에 햇살처럼. 아, 요즘 날씨가 덥잖아요. 해가 이제 점점점 이렇게 떠서 한낮이 되면 이렇게 정오가 되어지면은 뜨겁잖아요. 근데 요즘은 새벽 예배 끝나고 나가면 아침부터 뜨거워. 아침부터 30도야. 예, 동남아 지역 온 것 같아. 아침에 나가자마자 막 내리죠. 의인은 뭐요? 드러나게 돼 있다. 모든 사람들이 보고 인정하게 돼 있다. 여러분 속상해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안 알아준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여러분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의 참 믿음은 진리와 생명이신 그리스도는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세상이 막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한낮의 광명처럼 드러나리라. 한낮의 광명처럼.
이건 뭘 말합니까? 밝은 대낮처럼 드러날 것이다. 악인의 길은 어두워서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에 걸려 넘어지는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뭡니까? 영적 무지. 영적 무지함이 있다. 19절에 보세요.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너무 불의를 많이 해서, 너무 범죄한 것이 많아서 뭐에 내가 걸려 넘었는지 몰라. 거짓말을 하도 하고 살아가지고 내가 한 말이 뭐가 거짓말인지 뭐가 참인지 몰라. 분간을 못해. 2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지혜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말씀을 마음에 품고 지키는 것이 곧 생명을 얻는 길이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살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포럼하고 안 하고가 참 차이가 나요. 그 포럼하는 것은 내 믿음의 고백이에요. 안 돼도 괜찮아. 포럼한다고 다 됩니까? 안 돼요. 그래서 아예 포럼한 거 지킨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포럼만 해. 부담 갖지 말고. 아시겠죠? 그건 믿음의 그냥 고백이요. 그 포럼한 대로 내가 지키고 내가 살아야지. 1년 안에 병들어 죽어요. 포럼을 하면 주의 성령께서 그 말씀이 내 말에 얽히도다. 나를 그렇게 인도해 가셔요. 그런 은혜 속에 있게 하셔요. 아멘? 그 포럼도요, 마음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포럼 부담 갖지 맙시다. 포럼에 눌리지 맙시다. 포럼에 잡히지 맙시다. 포럼에 병들지 맙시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포럼은 포럼입니다. 에휴, 어제 그렇게 포럼하더니 저게 뭐야? 내가 잘못이 아니야. 네가 잘못이야. 왜 남의 포럼 생각하고 있어? 나도 모르는데. 포럼할 때 그 순간에 내 영적 치유가 돼요. 포럼하는 그 시간 성령 충만하면 돼요. 그 포럼의 말씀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성령이 역사하시도록. 아시겠죠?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20절 말씀 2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아멘. 아픈 분들 치료받을 수 있는 약이 나왔어. 처방이 됐어. 병든 분들 치료받을 수 있는 처방이 나왔어. 22절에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말씀을 마음에 담으면 건강해져요. 병도 나아요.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 말씀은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혈루병 걸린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듣고도 옷자락을 만졌는데 근원이 마르고 치유가 됐어요. 여러분들은 직접 복음의 말씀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내 마음에 받을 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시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담겨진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왜 아느냐? 말씀을 들어보니 예수 그리스도면 되는구나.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하구나. 약으로 의술로 안 되지만 그리스도면 되는구나. 무슨 말이냐? 내 마음이 치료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 마음이 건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몸도 건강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지킬 만한 것, 즉 세상의 어떤 귀한 보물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여러분 마음에서 뭐가 나옵니까? 마음에서 여러분 생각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서 뭐가 나오느냐? 여러분의 감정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서 여러분의 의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그래서 중심이라고 그랬어요. 온 몸 지체의 중심을 잡는 게 뭐냐? 마음이에요. 중국에 갔더니 로타리가 크게 있어요. 로타리에, 우리는 로타리로 써놓잖아요. 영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문으로 가운데 중자에다가 마음심자, 중심 써놨더라고. 중심을 잡는구나.
우리 마음은 머리부터 발끝 그 사이 중간에 있어. 내 머리부터 발끝의 중심이고 내 삶의 중심이고 영과 혼과 육의 중심이 뭐냐? 마음이라. 그래서 로마서 10장 8절에서 10절 찾아서 다 같이 읽어주세요. 아는 말씀이라고 안 찾으면 손해. 아는 말씀도 찾아서 고백하면 응답. 찾아서 읽는 것은 여러분 자유. 자유에는 축복이 좌우됩니다. 10장 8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모든 믿음의 시작이 마음이에요. 구원의 역사의 시작이 마음이에요. 치유의 시작이 마음이에요. 여러분 학업, 직장, 경제 모든 축복의 시작이 어디냐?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을 예수님은 옥토라고 말씀하여요. 영적인 상태를 마음으로 비유해서 옥토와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킬 만한 것, 세상의 그 어떤 보호보다도 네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23절 같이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 삶의 전체를 결정하는 생명의 근원이 어디에 있다? 마음에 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랬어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도 뭘 말씀합니까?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오염되면 삶 전체가 망가져요. 내 마음이 그리스도로 정결하면은 생명과 축복이 흘러 넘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참 마음이 깨끗하네요. 참 마음이 청결하네요.
참 보기 좋습니다. 왜 그래요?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는요, 모든 죄를 정화시키는 정수기. 요즘 집에 정수기 없는 집이 거의 없어요. 다 있죠? 정수기는 뭐예요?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서 좋은 물 마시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내 마음의 정수기라. 그리스도는 내 삶의 정수기라. 그리스도는 내 영혼의 정수기예요. 깨끗한 물 먹기를 좋아하지요? 한 분만 좋아하구만. 다 깨끗한 물, 유익한 물 먹기 좋아하지요? 뭐냐? 다 그리스도를 좋아해야 된단 말이에요. 목마를 때마다, 정수기 물 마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생각하세요. 네. 내가 정수된 물을 먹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영혼의 정수기야. 내 마음이 왜 이렇게 타락하고 왜 이렇게 지저분하고 더럽습니까? 그리스도로 내 마음을 정수해 주옵소서. 이렇게 복음으로 모든 사물을 보면 다 복음으로 적용이 되고 해석이 되고 편집이 되고 그리스도로 충만할 수가 있어. 결론입니다. 24절 27절입니다. 마음 지킴의 구체적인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을 지키는 것은 뭐냐? 우리의 언어 생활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을 지키는 것은 어디에 있다? 말에 있다. 삐뚤어지고 왜곡된 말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24절 같이 읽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지금 입이 삐뚤어진 어챙이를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말을 바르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말을. 아, 찔리네. 말을 바르게 해라. 삐뚤어지고 왜곡된 말을 피하라. 그리고 뭘 말씀하느냐? 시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시선 관리는 마음 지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유혹적인 것, 악한 것을 보지 않고 오직 바르고 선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시선을 고정해라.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라.
얼마나 구체적으로 말씀하는. 내 눈과 내 눈꺼풀이 이상한 데 가지 않게 하라 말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똑바로 보고 가라. 우리 시선을 어디에 둬라? 예수 그리스도께 둬라. 군대 연병장에서 훈련받을 때 생각나요. 꼭 약간 조금 이렇게 이상한 사람은 비행기가 가면 비행기 쳐다봐. 정지! 비행기 쳐다보면 다 나와, 이쪽으로. 벌 세우는데 개만 세우는 게 아니야. 다 똑같아. 정신 훈련 해가지고 또 막 훈련시켜. 또 뭐 차 하나 지나가면 막 쳐다봐. 정지! 그러고 뒤쳐다본 놈 다 일로 와. 훈련시키는 방법이 한 사람 잘못하면 전체 훈련 계속 시켜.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어디에 있다? 언어 생활에 있고 말에 있고. 내 마음을 지킴에 어디에 있다? 내 시선이 그리스도께 둬야 돼. 아담이 에덴 동산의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바라본 즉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왜 쳐다봐 그거를? 하나님의 말씀만 보고 묵상하면 되지. 그러니까 시선을 어디에 둬라? 그리스도께 둬라. 그리스도만 바라봅시다. 우리의 행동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행동과 발걸음은 마음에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바른 길을 선택하고 악에서 멀리 떠나는 것은 마음을 지키는 구체적인 실천에 해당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은 영적인 전쟁터이자 생명의 수원이다. 수돗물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 타고 올라가면 어디에 있어요? 그 수돗물에 수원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듯이 내 마음을 지키는 그 생명선이고 생명의 수원지가 어디냐? 마음이다. 그걸 26절, 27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 잠언 4장은 세상의 유혹과 악인의 길로부터 내 마음을 지키는 길은 내 마음에 뭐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요 말씀으로 딱 귀결하고 있어요.
내 마음에 누가 사셔야 된다고요? 그리스도가 사셔야 돼. 내 마음에 내가 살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사람이 살고 있으면 안 돼요. 오늘부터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예수님이 주인 될 때 생명의 근원인 우리 마음을 지킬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셔야만이 내 마음을 바르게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시 매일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성령 인도받는 삶과 생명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